꼭 드셔보셔야 되겠지만은 우리가 한국 사람이다 보니까 반드시 꼭 먹어야 되는 게 또 있잖아요, 달씨.
맞아요. 그럼요. 우리 어머님, 아버님과 함께 여행을 하다 보면 아유, 맛있는데 왜 이렇게 한식이 땡기냐. 걱정하지 마세요.
<laughs>
무제한 삼겹살, 양도 정하지 않고 무제한 삼겹살 도와드리고요. 거기다 한식 뷔페까지 있으니까요.
아하.
어우, 나 입 짧은데 걱정하실 필요 없습니다.
따뜻한 봄의 도시 달랏으로 가는데 그렇다면 관광소도 너무 꽉 차게 저희가 준비를 했거든요.
음.
한번 살펴볼까요?
네.
자연경관 볼 수 있는 곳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음.
랑뱅 전망대는 여기 당연히 쫙 찌떠 타고 올라가는데 진짜 명소 중에 명소고요.
음.
플라워 가든이라 그래서 진짜 꽃이 너무너무 아름다운 곳이에요.
봄의 도시답게.
사계절 내내 날씨가 너무 좋다 보니까 그리고 달랏 폭포라든지 스엉호수가 진짜 한 오 킬로미터 정도 되는데 여기를 두고서 정말 도시 전체가 너무 아름답거든요.
음. 맞아요.
핫플레이스 명소도 가셔야죠.
에스엔에스에서 많이 보셨을 거예요. 달랏하면 봤던 그곳 크레이지 하우스, 굉장히 기하학적인 건물인데 건물 올라가면서도 신기하고 사진 찍으면서도 신기한 경험을 하실 수 있습니다.
<laughs> 사진 사진.
거기다 달랏의 기차역, 전통 기차역과 달랏 야시장, 베트남에서 가장 크다고 하는 야시장, 그리고 예능, 혼자 사는 예능에서 보셨던 그 야시장을 가보실 수가 있습니다.
아우. 그렇지. 거기 가서 먹는 거 보고 아우 나도 저기 가고 싶었네 하시는 분들 되게 많으셨죠?
음, 네.
자, 들어오시면 됩니다. 그리고 역사와 전통도 볼 수 있는 곳들이 있죠. 바오다이 황제의 그 마지막 황제죠.
음.
여름 별장, 여기 여름 때마다 가서 쉬었다고 해요. 그리고 림푸옥 여기도 사원을 가보면요. 도자기, 병 요런 거 가지고 멋지게 지어놨는데 사진 많이 찍으시면 되는 거고요.
음. 네.
소수민족 마을, 랑종 마을까지 보실 수 있다 보니까 여러분들 진짜 딱 보시면 달랏을 꽉 차게 알차게 보실 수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음. 아, 꽉 차 있어요.
따뜻한 곳에 가서 너무나도 편안하게 묵으시면서 중요한 건 요거 보셔야죠.
맞습니다. 특전이에요.
음.
여러분, 삼십만 원대부터인데 백 불 상당의 예약자 특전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브라보, 브라보.
달랏 야시장 투어 원래는 돈을 추가하시고 보시는 건데 저희가 특전을 집어넣었고요.
<laughs> 그쵸? 음?
랑뱅 전망대 가실 때는 집차 타고서 그 여행하는 그 액티비티의 느낌을 느끼실 수 있도록 집차 포함되어 있습니다.
네.
그리고 여행은 여독을 풀어줘야 되잖아요.
마사지.
전신 마사지도 한 시간 포함되어 있습니다.
맞아요. 거기에다가 달랏 와인 한 병도 드릴 거고 망고까지 제공해 드릴 테니까 이제 아예 보시는 것도 먹는 것도 마사지까지 저희가 방송 예약제 특전으로 넣어드렸으니까 보셨을 때 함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음. 네.
자, 이제는 봄의 도시 달랏으로 떠나실 건데 부부, 친구, 대가족, 계모임, 총무님들, 계주님들 집중해 주시기 바랍니다.
음.
십육 인 이상 시 단독 패키지도 가능하다 보니까 꼭 이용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맞아요. 그러니까 연락처 남겨보세요.
음.
왜냐면요, 오늘은 결제하신 날 아니고요. 오늘 결정하신 날 아닙니다. 계주이신 분들이 연락처 남겨야 되는 이유, 우선은 조건 확보하고 특전을 확보한 다음에 친구들한테 연락 돌리세요.
네.
단체 메시지에다가 너 이 날짜 되냐 저 날짜 되냐 날짜 그때 맞추신 다음에 해피콜 때 결정하셔도 되니까요. 우선은 보셨을 때 여행이지의 조건 달랏만의 패키지를 확보하시면 좋습니다.
자, 지금 전화번호 받도록 하겠습니다. 삼십사만 구천 원부터 시작하는 교원투어와 함께 떠나는 달랏으로 여러분을 초대하겠습니다.
All of my nights get hazy. I fill my bed with strangers, but they just make me think of you.
All of my days get darker. I'm going through your pictures, hoping that you're lonely too. If I could go back and erase you from my mind, I'd do it in a second. If I could turn and walk away from you that night, yeah, I wouldn't second guess it. When you ask if I'm alright, I just say I'm doing fine. 'Cause I know I should be wishing you the best. Yeah, but I wish we never met. Even though it's said and done. Part of
티비에서 많이 보셨죠?
네.
달랏 가고 싶으셨죠?
맞아요.
가시려면은 지금 가셔야 돼요. 우기가 있으면은 어, 여행하기 조금 번거로우실 수 있어요.
음, 음.
근데 지금은 건기이기 때문에 날씨도 따뜻하고 비도 거의 안 오고 이러다 보니까 달랏을 제대로 보시려면 지금 떠나셔야 됩니다.
그럼요. 그리고 여행 좀 아시는 분들은 달랏은 나만 알았으면 좋겠다.
음. <laughs> 맞아요.
이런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아, 그러니까 뭐 베트남의 보석이라든지 베트남의 그 신혼부부들이 또 가고 싶어하는 곳이 달랏이래요.
음, 음. 네.
그리고 뭐 약간 동양의 유럽?
음.
프랑스 식민지 때 생겼던 도시이기 때문에 도시 곳곳이 되게 유럽풍이고 고풍스러우면서도 날씨도 너무 좋고 너무 아름다운 거죠.
맞아요.
예.
그동안 달랏 가고 싶으셨던 분들은요. 다른 지역으로 비행기 타고 간 다음에 네 시간 차 타고 넘어가서 달랏을 짧게만 느껴보고 부리나케 다시 돌아오셨던 분들이 많으셨을 거예요.
아하, 에헤, 에헤. <laughs> 잘한다. 어.
왜냐면 관광지가 많으니까 폭포도 봐야 되죠. 호수도 봐야 되죠.
그쵸.
황제의 별장도 볼 수 있죠. 크레이지 하우스도 볼 수 있죠. 다 좋은데 접근성이 어렵단 말이에요.
음.
그런데 오늘 교원 투어는요. 달랏만 꽉 찬 관광과 먹을거리와 숙박을 챙겨서 패키지로 왔습니다.
거기에다 직항으로 가실 수 있다 보니까 아예 가는 순간부터 편안하게 떠나시면 되는 거예요.
네. 네.
관광지요 말해 뭐예요.
음.
아, 내가 달랏을 조금 심도 있게 보고 싶었는데 자세히 보고 싶었는데 겉핥기만 하고 온 것 같아요. 아쉬워요 하시는 분들 되게 많으셨거든요.
네.
달랏이에요. 요즘 뜨고 있는 도시인데 여길 곳곳을 정말 파헤치듯이 알차게 교원 투어가 신경 써서 준비한 패키지라고 보시면 돼요.
진짜 깜짝 놀랐잖아요.
<laughs> 네.
자수박물관 가가지고 또 우리 어머님들은 요런 거 보면서 깜짝깜짝 놀라셨다고요.
너무 좋아하잖아요. 나 되게 감동받았잖아요.
그러니까요. 저런 섬세한 것도 즐겨보시고 림포.
보면서. 여기 림포옥은 도자기 뭐 병 깨진 걸로다가 만들었는데 저 스케일 한번 보세요.
음. 예술이에요.
너무 예쁘지 않아요?
예술 작품이에요.
어, 요거는 꼭 봐서 눈에 담아 오셨으면 좋겠습니다.
음.
바오다이 황제는 어떻게 보면 좀 비극적인 스토리일 수도 있겠습니다만 갔을 때 이 또 웅장함과 전통을 그대로, 역사를 그대로 느낄 수 있어서 저는 개인적으로 너무 좋았어요.
음. 네.
그래서 라티노의 아급 자를 따서 그 달랏의 뜻을 보면 어떤 이에게는 즐거움을, 어떤 이에게는 신선함을, 딱 요 말이 맞는 것 같아요.
즐거움, 신선함. 그럼요.
네.
달랏 많이 못 보셨죠? 저희가 가져왔습니다. 그런데 조건도 좋게 삼십사만 구천 원부터 출발인데 항공이요? 달랏 왕복 직항으로 도와드리겠습니다. 숙박이요? 전일적 세레자 호텔 앤 리조트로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식사, 전일정 식사가 포함이 되어 있어요. 호텔 조식 당연히 포함되어 있고 이때 특식까지 드셔보시죠. 자, 티비 예능에 소개된 달랏 야시장이 포함이 되어 있는 핵심 관광지 여행 여러분께 준비를 했으니까요.
음.
오늘은 고민하지 마세요. 자, 그리고 중요한 건 이거예요. 방송 보셨을 때 하셔야죠.
삼십사만 구천 원부터 출발인데 특전이 백 불 상당이라고요?
음.
네, 맞아요, 맞아요. 그러니까 연락처 남기셔야 되는 거예요. 야시장 투어에다가 랑비엥 전망대 지프차 포함되어 있습니다. 걸어 올라가실 거예요? 지프 타셔야 되잖아요. 포함시켜 드리고요.
네.
여도 푸실 수 있게 전신 마사지 한 시간, 그리고 달랏 와인이 유명하고 망고도 그렇게 맛있다고 하거든요.
좋아요.
한 병과 와인 그리고 망고까지 도와드립니다.
방송이 끝나면은 이 예약자 특전 없고 지금 예약하셔야 되는 거 알고 계시죠? 하지만 지금은 결정하시거나 결제하시는 거 아니에요. 알아보겠다라는 마음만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오 일 이내 해피콜 드릴게요. 해피콜 시 백 퍼센트 취소 변경 가능하니까 달랏, 너무나도 남달라 달랏으로 <laughs> 여러분 들어오시기 바랍니다.
Do that night, yeah. I wouldn't second guess it when you ask if I'm alright. I just say I'm doing fine. 'Cause I know I should be wishing you the best. Yeah, but I wish we never met. Even though it's said and
아니 진짜 아무리 생각해도 너무나도 남다른 곳 달라달라 남달라.
음. 네.
자, 달랏으로 모실 텐데요. 달랏을 많이들 보셨을 거예요. 근데 내가 진짜 달랏만 세심하게 보고 싶었는데 좀 아쉬웠다 하시는 분들이라면 이번 기회에 진짜 따뜻한 봄의 도시 달랏으로 떠나보시죠.
네. 정말 추웠잖아요. 지난 주말에.
음, 너무 추웠어.
여러분 따뜻한 봄의 도시 달랏으로 가시는데 어디로요? 교원 투어를 통해서 삼십사만 구천 원부터 출발하는 패키지로 선택해 보시기 바랍니다.
팔천 원. 네, 달랏으로 여러분을 초대할 건데 건기, 우기가 있어요. 우기 때 가면 조금 아쉬워요.
음.
근데 건기 때 가셨는데 딱 이때가 건기예요. 일월 일일부터 와, 십 년 여행, 예, 삼월 말까지.
아.
그리고 중요한 건 저 이거 너무 마음에 들더라고요. 중간에 바꿔 타야 된다, 이동해야 된다 너무 싫었는데 직항입니다.
음. 그런 거 없어요. 네.
편안하게 여행 가시면 되는 거고요.
음.
부산 출발도 오케이다 보니까 여러분은 몸만 맡겨주시면 되는 겁니다.
맞습니다.
그렇다면은 중요한 거는 어디에서 자느냐. 우리가 여행 갔는데 불편한 데서 자면 우리도 막 머리 끝까지 화가 나잖아요.
중요하죠. 음. 아, 안 돼요. 여독을 풀기 위해서 호텔 중요한데 세레자 호텔 앤 리조트 달랏에서 숙박하실 수 있습니다.
<laughs> 중요하죠.
여기가 얼마나 좋냐면요.
음.
뚜옌남 호수라서 딱 나무들이 쫙 양옆으로 산책로에 펼쳐져 있고 그 옆으로는 호수가 너무 고즈넉하게 있기 때문에 여독을 푸실 때도 좋고, 그리고 전망 좋아요.
아, 조용해. 아.
무엇보다도 사진 찍었을 때 화이트의 유럽 스타일의 호텔이라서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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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진 찍었을 때도 정말 유럽처럼 나올 거예요.
음. 맞아요. 그리고 약간 관광 명소하고도 막 멀지 않아서 좋다라는 이야기들도 많이 하시더라고요.
음.
정말 고즈넉한 조용한 호텔을 원하시냐면 여기로 들어오시면 되는 거고, 먹는 거 너무 중요하잖아요.
네.
방금 보셨던 호텔에서 조식 대접받으면서 드시면 되는 거고, 육 대 특식에 가면서 전 일정 식사 제공이 가능합니다.
네.
자, 베트남 가정식 당연히 드셔보셔야 되고, 아, 베트남 가면은 분짜 반새우 세트 먹어야지.
음.
몽골리안 비비큐도 진짜 맛있고요. 우렁아 팥도 맛있는데 우리 한국 사람이니까 요거 먹어야 되잖아요.
음. 왜냐면은 한식이 끊기면은 내 입이 아쉽더라고요. <laughs> 그거 놓치지 않고 무제한 삼겹살과 한식 뷔페까지 넣었으니까요.
네.
어르신들과 함께 가도 아이들과 함께 가도 만족하실 겁니다.
달랏을 낱낱이 본다 그랬잖아요.
네.
자세히 본다 그랬잖아요. 봄의 도시 달랏의 패키지를 소개해 드릴 건데 일단 자연 경관부터 한번 볼게요.
음.
랑비엥 전망대는 지프차, 이건 예약자 특전입니다.
음.
타고 올라가시면 되는 거고, 이 위에도 기가 막힌 게 펼쳐질 거고 광경이 펼쳐질 거예요. 다달라 폭포 가서도 여러분들 즐기실 수 있는 거고, 플라워 가든은 내 마음을 정말 설레게 하는 너무 아름다운 삼백여 종의 꽃을 만나실 수 있는 거고, 스엉후엉 호수는 막 오 킬로미터 정도 되는 호수인데 막 여기를 다 보실 수 있는 거고, 핫플레이스 명소 요거 크레이지 하우스는 아, 나 저 티비에서 봤는데 너무 가고 싶었는데 천천히 보시면 되겠습니다.
음. 예뻐요. 네. 뻥 뚫린 느낌. 음. 맞아요. 네.
기차역에서 빨간 그 앞에서 사진도 남기시고, 야시장 여기 나 진짜 가고 싶었잖아요.
음. 그러니까요. 혼자 사는 예능에 나왔던 그 잘 먹는 팀이 가서 너무너무 맛있게 먹었던 그 야시장 여러분들 직접 가보실 수 있습니다.
음. 너무 좋습니다.
그리고 달랏의 역사와 전통을 보셔야죠. 베트남 갔는데 바오다이 황제, 마지막 황제의 여름 별장은 어떤 느낌이었을까, 어떤 웅장한 느낌이었을까 느끼실 수 있고요.
음. 어. 너무 좋아요.
명품 사원이라고 하는 림푸 가셔서 전통을 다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달랏의 소수민족 마을 랑종 마을을 가셔서 아, 이런 곳이 있구나, 이런 민족들이 살았구나를 눈으로 아이들과 함께 느끼실 수 있게 도와드립니다.
아니 진짜 따뜻한 달랏으로 가서 이렇게나 알차게 다 볼 수 있다고? 네, 보실 수 있어요. 거기에다가 밭골산당의 망정 예약자 특전입니다. 지금 보셨을 때 번호 여기 보이시죠?
음.
남기셔야 되는 이유가 지금 아까 예능에서 계속 나왔던 야시장 투어가 포함이 되어 있고요.
음.
랑비엥 전망대 이거 따로따로 돈 내고들 가시는 거예요.
천구백 미터예요.
와, 요거 포함되어 있고요.
음.
전신 마사지 당연히 가시면 하셔야 되죠. 포함되어 있고 달랏 와인 맛이 또 특별합니다.
네.
여기에다가 망고는 또 얼마나 맛있게요.
베트남이잖아요.
사계절 내내 너무 좋은 날씨이기 때문에 여기 가면은 야채도 과일도 다 너무 맛있어요.
음.
자, 십육 인 이상 되면 단독 패키지니까 준비하셔야죠, 우리.
아, 그럼요.
네.
왜냐면은 저희가 넉넉한 일정으로 가져왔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조건만 확보하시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캐주이신 분들, 동시 회장이신 분들, 아니면 부부 모임의 회장이신 분들은 무조건 전화번호 남겨보시기 바랍니다.
<laughs> 아, 어.
왜냐하면은 오늘 결정한 날 아니잖아요.
맞아요. 뭐 알아보는데 돈 드는 거 아니잖아요.
음.
일단 내가 어, 달랏 너무 가고 싶었는데 티비에서 나왔던 그곳 가고 싶었는데 번호 남기세요. 오 일인 해피콜 드렸을 때 백 퍼센트 취소 변경 가능한데 지금 번호 안 남기시면 아까 예약자 특전 엄청난 거 보셨죠?
네. 음. 사라져요.
그거 사라집니다. 지금 결제하시거나 결정하시는 시간 아니에요.
사라져요.
어서 빨리 우리 석구 씨와 함께 <laughs> 교원투어와 함께 <laughs> 떠나보시게 됩니다.
떠나요. 같이 떠나요.
달랏으로 가보시죠.
Hey girl, I don't want you to stay here all alone. So come along. Hey girl, so what if I can tell you I'm the one? You're the only thing I need. If I can make it right, but I'm just a stranger in the night. I wanna know.
달랏은 되게 별명이 많더라고요. 보니까 꽃의 도시, 봄의 도시, 동양의 파리, <laughs> 예, 베트남의 보석, 베트남 신혼부부가 선호하는 곳, 뭐 별명이 너무 많은데 이렇게 별명이 많은 이유는 달랏이 너무 사랑받는 도시이기 때문이기도 한 것 같아요.
음. 파리 파리. 아우. 가고 싶다. 네. 음, 왜냐면은 전통도 있죠.
예. 그치.
문화도 있죠.
그치.
거기에다가 아니 유럽 양식의 건축물들을 볼 수 있다 보니까 호텔 같은 데서도 느낄 수 있다 보니까 길거리에서도 느낄 수 있다 보니까 아, 관광 좀 하고 싶다, 좀 알차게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이 선호하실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음, 맞아요. 그리고 우리가 지금 너무 춥잖아요.
음.
지난 주말부터 영하로 뚝뚝 떨어지면서 아 그래 겨울은 이렇게 추워야지 하면서도 어디 따뜻한 데 가서 한 달만 살고 왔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 하잖아요.
맞아요.
그럴 때 달랏 어떠실까요? 달랏은 우기 건기가 있는데 지금 가시면 딱 건기예요.
음.
여러분들 딱 여행하기 좋고 정말 따뜻하기 때문에 지금 가셨으면 좋겠고 아예 갈 때부터 저는 여행 가는 순간부터가 여행이라고 생각하거든요.
음, 음.
직항이에요. 되게 편안하게 가시는 거예요. 그렇다면 달랏 오늘 규원 투어도 함께 하시죠.
아, 오늘 들어오시면은 삼십팔만 구천 원부터 출발이기 때문에 이렇게 꽉 찬 일정에 호텔 좋아요, 육 대 특식 좋아요, 호텔 조식 좋아요.
어, 좋아요. 음, 음.
그런데 삼십만 구천 원부터라고? 근데 특전이 백 불 상당이라고? 그러니까 많은 분들이 전화번호 남기실 수밖에 없어요.
교원 투어가 함께 하다 보니까 이렇게 패키지 일정도 얼마나 알차요, 사실.
맞아요.
우리가 가서 뭘 봐야 될지 잘 모르거든요.
음.
달랏은 그리고 짧게만 돌고 와서 늘 아쉬웠던 분들도 있으셨거든요.
음.
그래서 저희가 진짜 딱 보시면 아시겠지만 관광소 자체도 너무 알차게 잘 짰고 묵는 곳이라든지 먹는 곳이라든지 이런 곳들도 그냥 아예 맡겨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음. 이거 보세요. 호텔 보셨죠?
음,
아니, 유럽 같아요, 유럽. 완전 정복 도와드릴게요. 어, 유럽 같은 달랏, 봄의 도시 달랏, 꽃의 도시 달랏, 직항으로 도와드리겠습니다.
좋아요. 근데 중요한 건요, 지금 보셨을 때 예약을 하셔야지 예약자 특전을 누리실 수 있는 거예요. 달랏 야시장은 혼자 나오는 그 예능 때문에 너무 유명해졌잖아요.
아, 맞아요. 맞아요.
그것도 포함이 되어 있고, 그 랑비엔 전망대 지프차도 따로따로 돈 내고 가셔야 된단 말이에요.
음.
그것도 포함되어 있고, 전신 마사지 한 시간에, 그리고 뭐 와인이라든지 망고라든지 이런 것들은 지금 보셨을 때 번호 남기셔야지 가능하다 보니까 지금 바로 번호 남기셨으면 좋겠어요.
음. 여행 고수들이 선택한 달랏, 오늘 들어오세요. 해피콜, 취소, 결제 다 가능하니까요. 우선 전화번호부터 남겨보시기 바랍니다.
Make me feel so good, oh girl. And I can't let go of this feeling.